아, 보니까 감회도 새롭고요. 저쪽 원종동에서 하는 영상인데 거기 보니까 제목이 뭐로 되어 있냐면 에, 남편을 전, 그러니까 배꼽이 탈출하기 위해서 남편이 남편을 전도하는 방법이 거기에 소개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모시고 했어요. 거기에 어, 계셨던 분들은 다 알지만은 어, 그때는 조금 아, 미숙아처럼 이렇게 방송도 조금 어질지 않고 그랬어요. 그런데 아우, 은혜, 은혜, 제가 은혜 받았어요.
아멘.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되냐, 남편 전도할 때. 그거 제가 한 게 아니고 저기 대구 서문교회에 전도왕이 있어요. 일 년에 만 오천 명씩 전도하는 그 당시에 그냥 아주 대구 지역을 싹쓸이 해서 싹쓸이.
아멘.
그 정도로 전도한 분이 계셨는데 그 전도한 노하우가 있어요. 뭐, 뭐, 오이 전도법 무슨 전도법 다 낸다. 시장 가서 실루엣을 하나 사라. 실루엣. 실루엣은 무엇이냐, 여자분들은. 속이 훤히 다 보이는 실루엣을 하나 사라. 예? 실루엣, 실루엣. 속이 훤히 보이는 좀 잠옷을 하나 사라.
아,
예, 그래가지고 이 교회 나오지 않은 남편에게 가가지고 뒤에다가 내 등 뒤에다가 좀 붉은, 좀 이렇게 멋진 무드등을 하나 켜놓고 남편이 앞에 침대에 누워있으면 딱 그 옷을 입고 교회 갈래 안 갈래 교회 갈래 한 달만 흔들어대면 남편이 질려서라도 나온다.
음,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날 막 배꼽을 잡고 굴러다닌 그런 역사가 있었어요.
음.
예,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남편 전도하는데 그 사람이 왕이었어요.